녹화 시작하세요.
네네.
안녕하십니까, 최형식입니다. 오늘은 칼라의 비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. 창세기 1장 3절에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런데 말씀하신 순간 빛이 있었습니다. 그 빛은 생명의 생명이요 인류를 살리는 빛이 되었습니다. 요한복음 1장에 말씀하시기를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쭉 얘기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빛이라고 하는 것은 물리학적으로 라이트, 가시 광선, 눈에 보이는 광선과 보이지 않는 광선. 보통 자, 이렇게 이제 슬라이드 하면서 쭉 얘기를 하며, 그러면 다 끝났어요. 여기 이제 끝나버리잖아요.
네.
일단 자, 쭉 다 해버렸어요. 이제 쭉 가서요. 자, 이렇게 쭉, 자, 여기서 쭉 지나가요. 자, 이렇게 쭉 지나가는데 이제 쭉 다 끝나버렸어. 자, 끝났어요. 자, 끝나서 여기 보면은 여기 있죠, 요거.